안녕하세요, 세빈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찍는 영상, 영상을 다운로드 하는 거와 자기가 찍은 영상을 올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플을 깔려면 맨 위에 있는 모, 비, 진 이렇게 치고요. 검색합니다. 검색. 뭐야? 검색. 검색하고요. 맨 위에 있는 열기 이렇게 누르면요. 이거 여기 나온 거 아니면 이런 게 뜹니다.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 이게 뜹니다. 그러면 이걸 영상을 찍으려면 클릭해가지고 여기 맨 위에 칸에 맨 밑에 있는 거 말고 카메라 표시가 뜨거든요. 카메라 표시를 누르고 누르면 여기 시작 뭐 글자가 나오거든요. 시작하기랑 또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시작하기랑 또 뭐랑 있는데 시작하기 누르면 수, 숫자로 삼, 이, 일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데요. 거기서 시작하면 숫자 여기 수 나오는 거 이게 초인데요. 분하고 일 여기서 영에서 영, 영, 영에서 일, 일이 나오면요. 그때 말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이 모비즌 없앨 때는 없애고 싶을 때는 왜 안 되지? 눌러가지고 X 표시가 뜨는데 거기다 갖다 대서 딱 놓으면은 사라진대요. 그리고 멈추려면 어 만약에 할 일이 있는데 영상을 멈출 수가 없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짝대기 두 개를 딱 누르고 자기 할 거 다 해서 왔을 때 게임할 때 그 다시 누른 걸 다시 눌러가지고 그러면은 자기가 가, 멈춘 걸 안 나오고 그냥 방금 찍었던 걸 계속 말하는 걸 그게 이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요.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자, 들어왔죠? 그러면 여기 영상 카메라 표시 누릅니다. 만약에 자기가 찍은 영상이 여기 맨 여기 있게 있, 여기 있습니다. 맨 앞에 그걸 누르면 제목이랑 설명이 있거든요. 제목은 그냥 자기가 제목을 뭐 제목 쓰고요.
설명은 그냥 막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업, 업로드나 종이 비행기 표시가 뜨거든요. 그걸 누르면 영상이 올라갑니다. 그럼 프로가 참, 프로가 차죠. 프로가 찹니다. 프로가 찬데 백 퍼센트가 되면 영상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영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서 이 영, 사람들이 영상을 보고 좋아요나 구독, 아니면 우, 아니면 댓글, 아니면 알림 설정을 눌러주는 건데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저, 구독과 세빈티비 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은 말로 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